우리네 인생은 지게꾼 혹은 짐꾼 같은 우리 인생이란 제목을 걸었으니 오늘은 어느 짐꾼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출생해서 몇 해 전에 환갑을 지나와 올해 예순세 살이 된 임기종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임 집사는 강원도에서 원체 가난한 집에 태어났는데 육남매 중에 세 번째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자신이 열 살쯤에 연달아 세상을 뜨시고 초등학교도 다니다가 그만두고 남의 집에 머슴살이를 들어가고 또 목공소나 철공소나 자전거포를 전전하면서 돌고 돌아서 마침내는 설악산의 지게꾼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지게꾼이 되고자 했지만 처음에는 지게 지는 것조차 몰라서 자꾸 넘어지니 그만둘 생각도 수차례 했는데 배운 게 달리 없고 또 아는 게 없어서 이것 말고는 할 것이 없다 이리 생각하고 마음 먹고 열여섯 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지게꾼이 됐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지게꾼 생활이 사십 년을 훌쩍 넘어 사십구 년, 오십 년을 바라보는 실정이 됐습니다. 우리 임기종 집사님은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몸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이렇게 작은 체구로 하루에 적게는 네 번, 많게는 열두 번을 설악산 대청봉을 오르면서 이 산을 삶의 터전 삼고 살아가는 상인들과 또 사찰 등지에 필요한 생필품을 져다 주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날마다 산을 오르는데 그가 받은 이 짐삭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 가량입니다.
많이 벌 때는 한 달에 이백만 원도 벌기도 했지만 실제로 지금은 수입이 훨씬 더 줄어들어서 한 달에 칠십만 원 정도를 받는 그런 경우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신이 지게를 지지 않으면, 자신이 짐을 날라다 주지 않으면 휴게소 상인들이 장사를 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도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지, 지게를 지고 짐을 날라다 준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가스통을 한꺼번에 네 개나 지고 산을 오르기도 하고, 어떤 날은 백 킬로그램이 넘는 대형 냉장고를 통째로 짊어지고 산을 오르기도 하는데, 이 설악산 대청봉 외에 다른 산은 가본 적이 없다고 하네요. 이렇게 대청봉을 오르는 거리로만 해도 무려 십사만 번이나 된답니다. 처음에는 생계 때문에 짐을 졌다 그래요. 그때는 같은 짐꾼도 동료들이 사십여 명 됐는데 지금은 다 이제 짐꾼 생활을 청산하고 우리 임기종 집사님 혼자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생계 때문에 한 일이 이제는 이웃을 돕는 보람으로 계속하고 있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도망가지는 않을 거라고 소개해준 장애를 가진 최순덕 자매와 결혼을 할 때도 자기 마음속에 다짐하기를, 나도 나지만, 나도 장가가고 나도 결혼해야 되겠지만 저 자매를 보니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도와줄 사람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측은한 마음으로 결혼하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장애자와 결혼하고 보니 마침 국가에서 영구 임대 아파트를 주고 또 장애인 정부 보조가 나와서 술, 담배 안 하지요. 또 이렇게 전략하는 덕분에 그것만 가지고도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한낱 지게꾼이요, 짐꾼에 불과한 이 임기종 집사가 세상에서 작은 거인 소리를 듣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대통령 표창도 받았고 여기저기 티비에도 이미 소개되기도 했다는데 그 까닭은 여기 있으니 이 대목을 여러분들이 새겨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임기종 집사님은 이렇게 힘들게 뼈 빠지게 힘줄이 늘어나도록 고생해서 번 돈을 가족을 위해 쓰지 않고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의 생계 해결은 근근히 되었으니까 이제 자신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이 돈을 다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십 년 이렇게 돈을 벌어서 양양 정다운 마을, 강릉의 오성학교, 또 속초의 청해학교, 이렇게 장애인 학교와 장애인 요양시설에 생필품을 지원하고 독거노인을 보살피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이렇게 자신이 조금씩 번 돈을 구십 퍼센트를 다 남을 돕는 데 쓰고, 그리고 이렇게 쓴 돈이 억대가 넘는 어마한 굉장한 이런 선행을 베풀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봉사 대상을 받아 상금이 천만 원이 나오거나 또 강원도 엠비씨 봉사 대상을 받아서 상금 팔백만 원이 나오면 이런 돈까지 이 제주도 한번 가보지 못하신 노인들을 이십 명을 모아서 그분들에게 이박 삼 일로 여행을 시켜드리고 이렇게 천사 같은 사람이 이 지상에 우리와 같이 살고 있음이 얼마나 감동거리고 감사한 일입니까? 저는 전부터 이 임기종 집사님의 간증을 들은 바 있지만 그때마다 제 자신이 느낀 감정은 지금까지 제가 사십 년을 넘어 오십 년 가까이 설교를 해왔지만 제 자신보다 짐꾼으로 살아오면서도 이토록 아름다운 선행과 미담의 주인공이 된 그를 흠모하고 존경하고 마음에 깊이 간직하지 않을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옛날 어느 전설에 하늘에서 천사가 설악산에 목욕하러 내려왔다가 미처 올라가지 못한 한 명이 있었다고 하던데 임기종 집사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임기종 집사는 이 영구 임대 아파트 보증금이 백팔십만 원, 그리고 영구 임대 아파트의 월, 월세가 한 달에 팔만 원, 이런 데서 살면서도 이를 악물고 힘들게 세상을 살아온 나머지 우리 몸에 있는 치아 스물여덟 개, 사랑니까지 하자면 서른두 개지 않아요? 근데 이 모든 이가 다 빠지고 딱 한 개가 남아있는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안타깝게 여겨서 한꺼번에 못하면 좀 모아서라도 이 치아 좀 관리하고 좀 이 틀니라든지 무슨 다른 방법으로 이를 좀 보호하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사백만 원을 모았는데 이 사백만 원도 또 효도 관광하는 사람 도울 일이 생기니까 그분들에게 삼백오십만 원을 선뜻 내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임기종 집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을 부르시는 이 은총의 말씀의 세계로 이끌기 위해서 도입한 부분에 지나지 않고 이제부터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가슴과 귀를 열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평소에 가지고 계셨던 인생관이 첫째는 인생들은 수고하는 인생이다. 두 번째로 인생들은 짐을 지고 있는 인생들이다. 세 번째로 이런 인생들에게는 바른 가르침이 필요하다. 네 번째는 마음의 안식도 필요하다. 이 점을 깊이 인식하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를 주님은 부르셨고 또 우리는 그 부르심에 부응해서 주님께로 나오게 됐습니다. 우리 주님은 온유하신 분이시고 겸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또 멍에라고 해도 쉬운 멍에를 가지고 계시고 짐이라고 해도 가벼운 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이 인생들을 책임지고 보살피고 케어하고 또한 멘토가 되고 상담력이 되고 그리고 지원자가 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과연 우리 인생은 너나 없이 물론대소하고 짐이 너무 무거워요. 삶도 너무 고달파요. 생은 무엇인가요? 또 삶은 무엇인가요? 수없이 되뇌이고 외쳐대도 절규해봐도 위로해 주는 자도 없었고 오라고 하는 자도 없었습니다.
공자 선생이 참 훌륭하신 분이신데 이런 우리 인생들을 보고 엄히 꾸중만 했지 도움을 크게 주지 못했습니다. 석가 선생도 그대들 어느 보살이나 어느 비구 어느 비구니 어느 스님이나 어느 대선사나 단 한 명이라도 책임져 준 적이 없고 다만 너희들 스스로가 알아서 득도하고 너희들 스스로가 알아서 해탈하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어둡고 괴로운 인생 행로에서 수많은 중생들이 무거운 짐에 눌려서 비참히 쓰러짐이 그 얼마였던가. 수많은 사람이 얼마나 가위 눌림이 심했으면은 하루에 사십 명씩 일 년이 되면은 수많은 사람이 스스로 생을 포기할까요? 우리에게는 첫째로 죄로 인한 짐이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무겁고 큽니다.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에다가 스스로 저지른 자범죄까지 커다란 짐덩이들이 우리를 압박하고 쳐누르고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세상에 왔고 죄로 인해서 사망이 왔고 만민이 죄를 지어서 죽음이 모두에게 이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사도는 절규하기를 하, 나는 참 괴로운 인생이다. 이 죽음에서 누가 나를 끌어내주랴. 이렇게 외쳤던 겁니다. 원죄와 자범죄가 바로 이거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인생고에 시달리는 저 무거운 짐에 우리들은 쓰러져 내리고 있습니다. 인생고의 짐에는 여러 가지 병의 짐도 있고 재앙의 짐도 있고 고통도 있고 그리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가난이나 전쟁이나 인간관계 속에서 받은 상처나 생존 경쟁의 치열함이나 약육강식의 고통 속에서 생활 전선에서 받은 스트레스나 죽음으로부터는 불안과 공포, 이 모두가 다 우리에게는 무거운 짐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상에는 세 번째로 제도적으로 멍에나 굴레나 억압 같은 무거운 짐들이 온 세상에 산적하게 쌓여 있습니다.
잘못된 미신 사상, 우상숭배의 이런저런 짐거리들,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귀신에게 쩔쩔매고 포로가 되고 귀신을 섬기며 사는 이런 것들도 짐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종교적인 잘못된 유전, 또 왜곡된 종교의식들, 악법도 법이라고 정치적인 나쁜 제도들, 규약들, 독재정치, 공산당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비인간적인 대우, 자, 저 가련한 인민들과 국제적인 침략, 그리고 세계적인 악법의 시행 등이 짐이 아닐 수 없어요. 작은 수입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스럽고 힘든 노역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여하튼 우리 어깨가 허물어져 내릴 만큼 인생의 짐이 무겁고 이미 앞서서 짓누르고 있는 마음의 고통은 더 크지요. 강원도 설악산에서 주로 소청봉과 중청봉과 대청봉을 오르내리면서 짐값이라야 고작 사십 킬로그램 무게면 이만 원 받고 육십 킬로그램 무게면 삼만 원을 받아가면서 그 어려운 짐을 지고 살아왔던 임기종 집사의 간증도 우리가 들었지만, 어쩌면 우리 임기종 집사님이 지고 있는 그 짐보다도 더 힘들게 많은 짐을 우리가 지고 있고 가위눌림에 허우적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임기종 집사야 양 어깨에는 라면 박스나 가스통이나 혹은 병괴짝이나 심지어는 무거운 영업용 냉장고를 짊어졌다 하더라도 얼마 후면 짐을 퍼버리면, 짐을 퍼내려놓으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짐에서 해방되기도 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그가 구주로 믿고 세례를 받고 집사님이 되었다고 하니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힘든 세상을 살지만 삭개오 또 나사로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서 삭개오야 출세하고 살았지만 나사로는 거린으로 가난하게 살았지 않습니까? 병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삭개오의 구원도 감사하지만 나사로의 구원이 더 눈물이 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지만 임기종 집사님이 주님을 믿고 구원의 백성이 된 일을 생각하면 그가 평생을 대청봉을 십사만 번을 오르내리기까지 짐을 졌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 무거운 죄의 짐, 인생고의 짐, 제도하에서의 짐들, 생로병사의 중한 짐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있다니 감사한 일이고, 우리 또한 이 은혜로 오늘까지 살아오고 있으니 우리 역시 감개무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단 우리 주님은 짐꾼으로 고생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계시던 나머지 오라, 오라, 수고한 인생아, 무거운 짐진 인생아, 다 오라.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그 부름을 받아서 주님 앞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의 가벼운 짐과 바꿉시다. 삶의 짐은 무거웠고 주님이 주신 신앙생활 속에서의 짐은 솜털이나 깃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메고 있는 생의 멍에는 목이 으스러질 만큼 통증을 유발했지만 예수님이 대신 바꿔주신 성경의 멍에는 쉽고도 유쾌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어깨에서 죄와 악을 제거하실 때에 다시금 우리의 몸에, 우리의 몸에 그리고 우리의 목에 순종의 멍에를 두신 것뿐이기도 합니다. 또한 주님의 멍에는 율법학자가 뒤집어 씌운 그런 무거운 중량의 것이 아니라 도리어 안식을 가져다 주며 평강을 가져다 주는 쉽고 가벼운 것이 됐습니다. 임기종 집사가 짐을 져도 남을 도움으로써 최고의 생의 보람을 느끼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신앙생활 안에서 지고 있는 규약이나 어떤 조건이나 제도가 있다 해도 우리는 더 이상 이제는 짐꾼이 아니라 해방자가 되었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마음 편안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천성을 향해 나아가면 그만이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 주와 함께 이 복된 길을 힘차게 기쁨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후로도 남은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